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의 간사를 맡고 있는 부승찬입니다. 어, 오늘 드론사와 관련해서 어, 저희가 이제 외환유치단에서 방문하기로 했으나 어, 드론사에서 이를 불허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어, 준, 진상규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에 어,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장을 맡고 계시는 어, 정동영 의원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어, 조사위원을 맡고 계시는 최현일 의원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조사위원으로 어, 활동하고 계시는 이광희 의원입니다. 어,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론 작전사령부 방문불허 외환유치 진상규명 방해 행위다. 국방부는 어제 평양 침투 무인기 의혹 해소를 위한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의 드론작전사령부 방문 요청을 불승인했다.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은 북풍몰이 목적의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국방부를 강력히 비판하며 수사당국은 진상규명을 적극적으로 방해하고 은폐하는 드론작전사령부에 대해 즉각 수사를 개시할 것을 촉구한다. 더불어민주당은 드론작전사령부가 북풍을 일으키기 위한 목적으로 평양에 드론을 투입했다는 다수의 제보를 공개하며 진상규명을 요구해왔다. 그러나 드론작전사령부 측은 국회의 자료 제출 자체를 거부하거나 요구한 것과 무관한 자료를 제출하는 등 진상규명을 교묘한 방식으로 방해해왔다. 이에 진상조사단은 부실한 자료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청취하고 자료 제출의 사실 여부를 검증하기 위해 어제 드론작전사령부 현장 방문을 요청했다. 그러나 국방부는 본 현장 방문 요청이 부대관리 훈령상의 정치인 부대 방문 목적에 부합하지 않으며 특정 정당에 대한 의견 공표 행위로 비춰질 수 있고 또 이미 드론작전사령부가 국회 자료 요구에 답변을 제출하고 있다라는 이유 등을 들며 방문 요청을 불승인했다.
그러나 진상조사단의 방문 목적은 평양 무인기 침투의 외환 유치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것으로 부대관리훈령 제백사십일 조 이 항 삼 군 관련 공적 업무 수행을 위한 방문에 해당된다고 할 것이다. 드론작전사령부가 국회 자료 요구에 답변을 제출하고 있다라는 주장은 앞서 언급했, 언급했듯 새빨간 거짓말이다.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은 아래와 같이 평양 무인기 침투 사 대 의혹이 규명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드론작전사령부가 그동안 어떻게 국회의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 진상규명을 방해해왔는지 공개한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 직속 비선라인이 주도했다는 의혹을 규명해야 한다. 군 관계자 제보에 따르면 지난해 봄 국가안보실 고위공직자가 드론 작전사령부를 방문했다고 하며 여름에는 드론 작전사령관이 용산을 방문해 국가안보실 등에 보고했다고도 한다. 드론작전사령부가 공식 명령 개선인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를 건너뛰고 용산으로부터 평양 무인기 투입 지시를 받았다는 주장이다. 그러나 드론작전사령부는 국가안보실 인사의 사령부 방문 여부, 드론작전사령관의 용산 방문 여부와 같은 국회의 가장 간단한 사, 사실관계 요청에 일주일 이상 응답하지 않고 있다. 둘째, 이미 신뢰성 잃은 의심 무인기 기종 재고 현황을 검증해야 한다. 드론 작전사령부는 지난해 시월 이십일일 총 네 대가 파손됐다고 제출하더니 십이월 십일일에는 그 외에도 수대가 더 파손됐다고 밝혔다. 드론 작전사령부는 해당 무인기 일부가 그 사이에 파손되거나 유실됐느냐는 단순한 질문에도 조사 중이라 밝힐, 밝힐 수 없다는 말로 일관하고 있다. 셋째, 드론작전사령부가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상황일지를 확인하고 검증해야 한다. 드론작전사령부의 자료 제출 회피 행태는 정보사령부가 십이월 삼일 등의 상황일지를 국회에 제출한 것과 매우 대조적이다. 상황일지에 평양 침투 드론 관련 내용이 담겼을 가능성은 적으나 이는 명백한 자료 제출 회피가 아닐 수 없다.
넷째, 드론 작전 사령부에 삐라통을 제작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가 있었는지 관련 사실을 확인해야 한다. 또 다른 제보에 따르면 드론 작전 사령부는 사령부 보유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해 삐라통을 제작해 무인기에 탑재해, 탑재해 평양에 보냈다. 조사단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드론 작전 사령부가 보유한 전자 아이티 기기 목록을 요청했으나 사령부 측은 엉뚱하게도 피씨, 모니터, 프린터, 스캐너 등 장비를 갖고 있다고 밝히고 세부 목록은 제출하지 않았다. 이 역시 명백한 자료 제출 회피다. 더불어민주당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의 드론작전사령부 방문은 평양 무인기 침투 관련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한 군 관련 공적 업무 수행을 위한 방문으로 국방부의 방문 불허 조치는 납득할 수 없다. 드론작전사령부가 국회 자료 제출 요구에 성실히 응했어도 방문의 필요성은 없었을 것이다. 수사기관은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과 핵심 참모들에 대해 수사에 즉각 착수하기 바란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외환유치 진상조사단 정동영 단장 외 단원 일동.
예, 마지막으로 우리 어, 외환유치 진상조사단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내란죄도 엄청난 죄입니다만 외환 유치, 외환죄는 내란죄보다 그 폭발력에 있어서 수백 배 더 큰 천인공노할 범죄입니다. 그동안 장군들, 사령관들 등 뒤에 숨어서 실체를 드러내지 않고 있었던 국가안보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군사작전 쿠데타의 실행명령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님이 분명하지만 이 외환죄의 사령탑 그리고 최상목 부총리에게 내란수괴 윤석열이 전달한 비상입법기구를 기획한 사령탑은 아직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 단초가 어제 이임한 골드버그 대사 나왔습니다. 어, 계엄 음, 당일 밤 음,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서 어, 동맹국인 미국의 한국 주재 대사가 백방으로 국가안보실에 국정원에 외교부 장관에게 접촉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최초로 접촉이 된 사람이 계엄 해제 결의 이후 국회가 이십, 아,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에 계엄 해제 결의를 한 몇 시간 뒤에 국가안보실 차장 김태효 씨와 첫 통화가 됐습니다. 근데 첫 통화인즉 계엄 발령이 불가피했다는 강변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동맹국 대사로서 어, 골드버그 대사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놀랐고 그리고 불쾌했다 하는 얘기를 어, 핵심 인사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어, 이 얘기를 들어서 제가 어제 언론에 이 김태효 어, 안보실 차장이 계엄 해제 이후에 에, 계엄의 필요성을 미국 대 강변한 것은 그로 미루어 봐서 이 계엄 음, 음, 기획 과정에서 안보실의 에, 핵심으로서 여기에 연루돼 있을, 관여돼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반증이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오늘 이 드론사 방문이 불허된 것과 관련해서도 등장하는 것이 국가안보실입니다. 이미 부승찬 의원이 언론을 통해서 공개한 대로 어, 드론사 부대원의 증언을 통해서 어, V의 지시다. V라는 건 브이아이피, 내란숙의 윤석열을 말하는 것입니다. V의 지시다. 그리고 안보실 직통으로 어, 명령이 내려왔다 하는 증언을 드론사 부대원으로부터 어, 받았고 어, 이것을 공개한 바 어, 있습니다. 바로 어, 이 드론사는 합참의 직속 직할 부대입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합참을 통하지 아니하고 대통령실에 있는 국가안보실을 통해서 드론사를 움직이려고 했던 어, 이 증언이야말로 이 외환죄, 북풍을 유도해서 북한의 군사적 도발을 유도해서 이걸 빌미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던 외환 유치죄의 명백한 증거의 하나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대로 어, 지난 유월경 어, 안보실 핵심 관계자가 드론사령부를 방문했고 드론 사령관이 그 이후에 용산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을 방문했던 내용을 즉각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어, 공조본부는 이 드론 사령부와 국가안보실에 대해서 외환죄 유치에 대한 수사를 즉각 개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국방부와 합참이 이 드론사가 직접 용산과 거래한 음, 데 대해서 배제된 증거는 지난 국정감사 때 국방위에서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평양 무인기 침투 사실을 물었을 때 그런 적이 없다고 부인했다가 어디론가 사실관계를 확인한 뒤에 다시 말을 번복했습니다. 확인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국방부와 합참을 배제하고 국가안보실이 직접 드론사와 어, 밀통하면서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서 군사적 도발을 유도하고 그것을 빌미로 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던 이 외환 유치죄, 이 천인공노할 범죄의 진상이 속히 밝혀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